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허니쌤 이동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155번까지는요. 5번까지는 우리가 사설 칼럼을 읽고 같이 그 의미를 따져보고 중요한 내용 정리하고 어휘 공부하는 시간이었는데요. 156번부터는 허니쌤 국어 공부라는 타이틀로 우리가 그동안 수업 시간에는 다루기는 조금 이제 버거웠던 그런 것들을 보완하는 그런 명실상부한 오프라인 쌤과 함께하는 오프라인 수업 시간과 같이 병행하는 온라인 국어 수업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째 내신이라든가 수능에서 가장 이제 중요한데 잘 다뤄지지 학교 수업 시간에 잘 다루기가 어려운, 선생님도 국어 수업 시간에 좀 이제 다루고 싶어도 막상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좀 이제 꾸준하게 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조금 이제 나중에 해야지, 기본 학습만 좀 하고 기본 학습으로는 사설 칼럼 수업하고 이제 휴대북하고 그렇게 하는 거였는데 안 되겠다. 이제 156번부터는 짤막짤막하게라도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이제 비문학 독해에 대한 기본 이상의 수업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선생님이 좀 고민 끝에 가볍게 156번부터 비문학 중심의 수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고요. 쌤과 함께는 매일 하는 국어 공부라는 뜻에서 156번은 계속 이어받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1번, 2번 그랬습니다. 한번 볼게요. 1문단입니다. 같이 필기해 주세요. 1문단, 2문단 이렇게 했습니다. 공자에서 맹자로 이어지는 정통 유학에서 하늘은 인간에게 도덕적 가치를 제공하는 근원이었다. 자, 첫 번째 문장 읽었습니다. 여기 공자에서 맹자로 이어지는 이라는 거는 꾸며주는 거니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통 유학이다 라는 말은 정통파다, 고전이다, 클래식하다 뭐 그런 뜻입니다. 어떤 표준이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하늘을 어떻게 봤다? 이렇게 봤다. 근원이다. 인간에게 도덕적 가치를 제공한다라는 말은 이렇게 살아야 돼. 하늘 보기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돼. 하늘에 절대적 가치를 부여했다. 이렇게 해석되시죠? 좋습니다. 하늘은 사람의 위에서, 사람의 옆도 아니고 사람의 아래도 아니고 하늘의 위라는 말, 하늘에 있는 존재, 엄청 대단한 존재. 자연과 함께 이 세상을 지배하는 섭리였다. 섭리는 우리가 이치라고 이해하면 돼요. 원리, 이런 것들. 즉, 다시 말하면 인간 사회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죠. 안 좋은 문제 이런 것들 늘 천명과의 관계 속에서 다루어졌다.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는 것도, 뭐 재해가 일어나는 것도, 가뭄이 드는 것도 다 하늘의 운명이다. 인력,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하늘의 명령이 천명이죠. 그러니까 뭐 불이 나도 하늘의 운명인 거야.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뭐 이렇게 했다라는 거야. 얼핏 보면 좀 무책임하기도 하고 그렇겠죠. 그러나 순자라는 유학자가 있어요. 공자, 맹자 이렇게 이어집니다. 하늘을 의지를 지닌 인격 존재가 아니라, 이거 아니라, 여기서 여러분들은 요거 위에서 말한 공자, 맹자로 이어진 정통 유학의 하늘관과 대립적인데 라고 판단하면 참 좋습니다. 객관적 법칙에 의해 지배되는 자연현상으로 보았다. 자, 첫 번째 문단에서 여러분들은 화제를 잡아야 되는데 공자, 맹자의 정통 유학에서의 하늘관일까요? 아니면 순자의 새로운 하늘에 대한 관점일까요? 요게 조금 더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앞에 있는 것보다 그러나 다음에, 그런데 다음에가 또 좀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는 말, 객관적 법칙에 의해 지배되는 자연현상이다 라는 게 요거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설명 들어갑니다. 이 문단. 순자는 하늘의 작용은 신비롭지만 일정한 불변의 법칙을 따르고 있다. 객관적 법칙이라는 얘기죠. 농사에 힘쓰고, 요거는 이제 순자의 말을 인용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쓰는 것을 절약하여 사용하면 하늘이 인간을 가난하게 할 수 없고 생명을 기르는 방법을 갖추어서 때에 맞추어 움직이면 하늘이 병들게 할 수 없다. 어떤 천명은 좀 아니라는 얘기죠. 도를 닦아 덕을 밝혀서 어긋남이 없게 하면 하늘은 화, 어떤 재앙, 잘못을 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인간이 잘하면 괜찮다라는 그런 얘기 아닐까요? 이는 하늘이 인간의 화복의 주재자가 아니라 주재자, 여기 이런 이 말. 정통 유학에서 말하는 하늘관, 어떤 절대적 가치를 제공하는 어떤 그런 근원, 이런 것들이 아니고 인간이 스스로의 의지와 행동에 의해 자신의 운명을 개척할 수 있음을 선언한 것이다. 대단한 선언이네요. 순자는 하늘과 인간을 분리하고 하늘에 의지가 있음을 인정하지 않았다. 다시 반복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 하늘과 땅의 운행 원리나 법칙은 주어부 끊어주고 인간 의지와 행위와 무관하게 관련이 없게 객관적인 것이다. 그러면 이거는 하늘은 하늘이고 인간은 인간이야. 하늘에 뭐 쫄 거 없이 인간 나름대로 열심히 하면 그게 자연스럽게 되는 거야. 오, 그래서 순자의 하늘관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제 읽었단 말이죠. 문제 볼까요? 중심 화제가 뭐냐, 가장 적절한 게 뭐냐라는 겁니다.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뭐냐. 이거는 이제 글쓴이의 의도가 뭐냐라는 겁니다. 첫 번째 문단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1문단에 주목해야 됩니다. 1문단에 주목하자. 여러분들 문제 한번 풀어보셨죠? 미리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쌤과 맞춰보는 해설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인간사회와 천명의 관계, 하늘에 대한 순자의 관점, 인간 세상을 지배하는 하늘의 섭리, 일정한 불변의 법칙을 따르는 하늘의 작용, 도덕적 가치의 근원에 대한 정통유학의 입장. 포인트는 순자라 그랬습니다. 정통유학 아닙니다. 또 인간을 지배하는 하늘의 섭리도 정통유학 거니까 아닙니다. 일정한 불변의 법칙을 따르는 하늘의 작용이다. 불변의 법칙을 따른다 그랬을 때 불법칙 따르고 있어. 이렇게 되면 순자 얘기긴 하지만 가장 적절한 것은 하늘에 대한 순자의 관점이 되겠습니다. 1문단의 마지막 문장, 그걸 뒷받침하는 2문단 이렇게 파악해야 되겠죠? 1번에 2번 되겠습니다. 쌤, 그럼 1번은 왜 안 돼요? 인간사회와 천명 관계, 이거는 글쓴이의 의도가 아니야. 인간사회랑 천명이랑 어떤 관계냐를 정확히 더 많이 알려주려고 한 게 아니야. 무슨 관계인지 나와 있지도 않아. 중요하지도 않고 궁금하지도 않아. 화자가 궁금해하는 것, 글쓴이가 궁금해하는 것. 하늘에 대해서 정통유학은 이렇게 봤는데 순자는 이렇게 보고 있어. 그게 어떤 특징이 있고 이런 중요한 점이 있어. 이렇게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2번 문제 볼까요? 윗글에서 대비되는 짝. 이것은 이제 대비는 대립이라고 봐도 되죠. 짝이 뭐냐? 정통유학과 가는 순자의 하늘관인 거죠. 정통유학에게 하늘은 이런 것이고 또 하늘은 이런 것이라 그랬고, 요거 이 두 번째 점에 대응되는 것이 뭐냐? 대비되는 것이 뭐냐? 하늘이 인간 화복의 주제가 아니다. 그럼 여기는 인간 화복의 주재자이다. 주재자이다. 라는 뭐 그런 얘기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그런 말이 되는 것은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자연과 함께 이 세상을 지배하는 섭리였다. 섭리라는 말이 이제 어떤 그 원리, 이치라는 그 자연현상을 지배하는 원리라 그랬으니까 저 요 내용 박스친 그 내용이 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굳이 필기하진 않을게요. 네.
그럼 다음 페이지 3번 문제 가봅시다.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한 문단에 불과합니다. 1문단. 심리학자 카너먼은, 카너먼 하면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카너먼이 얘기하는 게 중요하네. 무슨 얘기했지? 얘가 무슨 얘기했지? 주목할 필요가 있다. 무슨 얘기하는지, 무슨 얘기하는지 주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논리적 사고 과정을 통해 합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비교하네요. 비교하네요. 이거보다는 직감에 의해 문제를 해결하는 경향이 강하다고 주장했다. 카너먼의 주장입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이성적으로 아, 이 문제의 원인은 뭐지? 해결 방법은 뭐지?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지 않고 그냥 직감이다. 직관적으로 아, 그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척 떠오르는 것이 직감이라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제 얘가 합리적인 거니까 얘는 아마도 비합리적인 거 아니야? 라고 여러분들이 딱 세팅하면 어떨까요? 비합리적인 직감에 의한 문제 해결 방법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인데 이성적인 것이 아니라 직감에 의해 막 해결한다고요? 이거 좀 자존심이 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이게 맞는걸? <laughs> 예를 들면 예컨대 예시죠. 영어 단어 R로 R이죠. 시작하는 단어와 R이 세 번째에 있는 단어 중 어느 것이 더 많은가? 라고 질문했습니다. 논리적으로 딱 따져볼 생각하지 않고 실제로는 이게 더 많지만 이 R로 시작하는 단어 후자는 뒤에 거, 전자는 앞에 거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전자의 단어가 더 쉽게 떠올라요. 로봇, 로봇 우리 쌤 딸내미가 좋아하는 리본, 리본, 아, N이 맞죠? 또 뭐가 있어? R, Republic, 아, republic 뭐 이런 것도 많죠. 근데 R 이 세 번째에 있는 것 땡땡 R 땡땡땡 뭐가 있을까요? 리포트 없고 잘 생각이 안 나 지금 직관적으로 R R R R 이렇게 많은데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이게 더 많은 거 아니야? 라고 대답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례를 통해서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라고 고민해 보는 게 어떨까요? 그는 카너먼은 이것이 해당 사례를 자주 접하거나 쉽게 떠올릴 수 있으면 발생 빈도수, 많이 일어나는 도수, 횟수가 횟수가 높다고 판단하는 인간의 심리적 특성. 인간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기인한다. 아, 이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생각한다. 기인. 원인이 돼서 생각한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일어난다가 기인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는 실제 인간의 행동에 나타나는 다양한 양상을, 행동에 나타나는 다양한 양상, 이런 상황에서 인간이 이렇게 행동하더라. 연구에서 인간은 합리적인 선택을 한다는 전통 경제학, 뭐 돈과 돈 이런 것들, 경제학에서는 인간이 합리적인 선택을 한대요 라고 전제, 생각을 해. 깔고 들어가. 전제란 말은 깔고 들어간다는 거야. 전통적 경제학에서는 인간은 말이야 경제적으로 합리적으로 선택을 하지 라고 생각하고 경제 이론을 펼쳐나갑니다. 그런데 반기를 들었다. 그거 아니거든? But 그거 아니거든? 심리적 연구 성과에 경제학을 접목시킨 새로운 이론을 제안했습니다. 심리학자가 연구해봤더니 인간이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합리적으로 경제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닌데 굉장히 비합리적으로 직관적으로만 행동을 한다는 거야. 신기하다. 왜 그럴까? 그 이유를 따져봐서 했더니 새로운 경제학의 지평을 열었어요. 그것이 여러분들 나오진 않았지만 행동 경제학이라는 얘기입니다. 응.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보면 이제 하나의 사례를 들어주자면 우리가 10,000원, 여러분 수중에 돈 10,000원이 있습니다. 10,000원, 10,000원이 있습니다. 10,000원을 얻었을 때의 효용, 만족감과 10,000원을 잃어버렸을 때 효용, 막 잃어버렸을 때 어떤 슬픔이, 일단은 10,000원이니까 현금 10,000원의 가치는 똑같을 거 아닙니까? 10,000원을 얻으면 10,000원의 기쁨이 생기고 10,000원을 잃어버리면 10,000원의 슬픔이 생길 거 아닙니까? 똑같이 10,000원. 그게 합리적이겠죠. 근데 알아봤더니 아니라는 거야. 10,000원을 얻었을 때의 기쁨은 딱 10,000원만큼이야. 왜 얘 10,000원 생겼다. 이걸로 뭐하지? 떡 사 먹을까? 이렇게 하는데, 근데 10,000원 잃어버렸을 때는 오, 10,000원이 아니야. 10,000원보다 더 많이, 더 많이 슬퍼한다는 거야. 이 얻었을 때 기쁨보다 이게 더 슬프다는 거야. 이게 경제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걸 연구하는 게 행동경제학이고 우리의 심리적인 걸 건드리기 때문에 좀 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많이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옛날에 이 공부한 적이 있는데 이 책이 이제 서울대학교 강준구 교수님의 인간의 경제학, 인간의 경제학이라는 책입니다. 언젠가 여러분들 같이 함께 공부할 책인데요. 이런 책이 이제 있지요. 자, 행동경제학이라는 걸 설명드렸고 나중에 다른 주제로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자, 일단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카너먼의 견해 주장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왜 이게 요게 핵심이니까 바로 이게 이 글의 뭐라고? 화제니까. 전통 경제학은 화제가 아니야. 그지? 카너먼의 새로운 경제학, 즉 말하는 행동 경제학이 이 글의 화제야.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핵심 어구를 다음과 같이 대응하는 짝을 통해 찾으려고 한다. 빈칸 들어간 내용을 쓰시오. 인간은 직감에 의해 문제를 해결한다. 그래서 여기 핵심 어구니까 이거랑 관련된 짝이 뭐야? 사례, 여러분. 사례. R로 시작하는 거 봤더니 이게 이 들어갈 내용이 그런 거예요. 실제로는 저는 R이 나오게 되는 것들이 많지만 아니야. 후자가 더 많아. 요 내용이 이 안에 들어가면 합리적인 것이 아니라 직감에 의해 R이 시작하는 R로 시작하는 단어가 더 많다는 거잖아요. 실제로는 R이 세 번째 게 더 많은데 이 내용이 들어가면 요 내용과 이 내용을 뒷받침하는 그런 하나의 대응에 주목해야 할 핵심 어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화제의 중요한 내용을 정리하는, 뽑아내는 그런 훈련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내일 또 계속 2일차 157번을 통해서 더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필기 잘 해주시고 여러분 자기 전에 오늘 밤 자기 전에 한 번 더 이거 살펴보시고 내일 157번 공부하기 전에 한 번 더 156번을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세 번 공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 번의 힘은 위대할 것입니다. 언젠가 반드시 이 복습의 힘이 여러분들을 구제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안녕.